오셨어요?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? 저는 맛있는 애플망고를 먹었어요. 사실 저는 그냥 망고는 먹어봤어도 애플망고라는 과일은 처음 먹어보게 됐는데요. 달콤하면서도 새콤한 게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다만 제가 손질을 능숙하게 하지 못해서 유튜브에서 보는 것만큼 예쁘게 모양을 내지 못한 게 참 아쉬웠어요. 그래도 이번에 시행착오를 겪었으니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예쁜 모양으로 깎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저는 오늘 새롭게 애플망고라는 과일에 도전해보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도 오늘은 비타민 듬뿍 챙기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안녕.